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10월 22일 금요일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13장입니다. 찬송가 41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르면 <clears throat> 그 십자가 비로소 다시 쓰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1편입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1편에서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시편 1편입니다. 시편 1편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날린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은혜와 주의 사랑이 가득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과 목요일 새벽 기도는 저와 강영경 목사님이 목회계획 수련회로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양일간은 새벽 기도로 개인 새벽 기도로 개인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목요일부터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요. 화요일, 수요일은 개인 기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서 2022년도를 위해서 같이 목회 계획을 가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중보 기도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신 말씀은요, 시편 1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또 암송까지 하고 있을 정도로 익숙한 그런 말씀입니다. 시편 1편은 어떻게 보면 시편 전체의 서론에 해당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이 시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은, 교훈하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인생길이 있는데 이 인생길은 두 가지 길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복 있는 사람과 복 있지 않는 그런 사람의 길이라는 것이죠. 이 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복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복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복 있는 인생의 출발은요, 만남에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네. 누구를 만나느냐가 참 귀한 것이죠. 좋은 부모를 만나야 되고요. 또 좋은 선생님을 만나야 되고요. 또 좋은 친구를 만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좋은 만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복 있는 인생의 출발은 좋은 만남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1절 말씀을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이나 죄인이나 오만한 자들과 함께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같은 길에 서지 않고 그들과 함께 앉지 않고 그들의 말도 듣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들과의 만남은 잘못된 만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못된 만남은요, 유익을 주지 못하죠. 피해를 줍니다. 말 그대로 잘 못한 만남인 것입니다. 이 만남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오늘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만남을 가지면요, 시간이 가고 횟수가 더할수록 더 깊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1절을 보니까요, 1절에 이 세 개의 동사가 나오는데요. 복 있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할 동사입니다. 첫 번째는 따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서다이고요. 세 번째는 앉다입니다. 이 단어들을 이렇게 나열해서 보니까 이 죄들이 점점 악화되는 성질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냥 따르죠. 그리고 나서는 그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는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도박을 예를 들면 구경을 합니다. 그리고 서 있습니다. 그러다 그 자리에 앉게 되는 것이죠. 마치 이 죄가 점점점 악화되는, 더 깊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릇된 선택과 만남을 지속하면요, 점점점 더 나빠지게 되는 것이죠. 또 사람은요, 영향을 받습니다. 또 악한 영향은 또 금방 전달이 되지요.
생선을 쌌던 종이는요, 비린내를 냅니다. 또 향을 쌌던 종이는 향내를 내는 법입니다. 누구와 함께 있느냐 정말 중요한 것이고요. 누구를 만나느냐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요, 우리는 좋은 만남, 좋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누구를 만나야 될까요? 하나님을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을 직접 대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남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 이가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위해서요, 시간과 수고와 노력을 쏟아붓습니다. 또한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대해서 행동으로 옮기려고 하는 것이죠. 좋아하니까 닮게 되는 것이고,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고, 또 좋아하니까 그것에 대해서 성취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좋아하고 그것을 위해서 시간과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고 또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다 보면 결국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그래서 말씀의 성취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요, 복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두 가지 의미로 비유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이고요. 그리고 바람에 나는 겨입니다. 나무와 겨의 차이가 무엇이 있을까요? 이것들은요, 환경에 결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나무는요, 시냇가에 심겨있기 때문에 가뭄에도 끄떡이 없습니다. 근데 겨는요, 바람이 부는 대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휩쓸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안에 알맹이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속이 비어 있습니다. 겨는 알맹이가 없어서 쓸모 없습니다. 무가치합니다. 잎은 무성할지라도 열매가 없어 무익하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나무는 어떻습니까? 열매를 맺습니다. 계절을 따라 과실을 맺습니다. 이것이 나무인 것이죠. 이것이 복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복 있는 사람의 반대는요, 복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시인은 그것을 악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기 시작하면 결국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그런 인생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익한 존재, 정말 쓸모없는 존재, 무가치한 존재, 심지어는 더해서 새로운 존재가 된다라는 것이죠. 이를 오늘 말씀에서는 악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그 악인들의 결말은 어떨까요? 성경은 악인들이 심판을 견딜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요, 세상에서 편법을 써가며 그럴듯한 업적을 내보이고 성공한 사람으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불꽃 같은 그 심판은 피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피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멸망의 길을 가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망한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그가 열심히 살아왔다고 해도 그것이 헛되고 잘못된 길이면 그 끝은 망하는 것입니다. 야, 나는 열심히 도둑질해서 사는 거 왔어 라고 해도 수고했지만 열심을 냈지만 그것은 잘못된 길이라는 것이죠.
반면에 의인의 길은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의인의 길은요, 때로는 너무나도 고달프고 외로운 여정일 것입니다. 너무 힘들어서, 너무 고달파서, 또한 때로는 너무나도 외로워서 포기하고 싶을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복이 있는 사람의 이 의로운 이 길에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것을 끝까지 견뎌내고 이겨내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아름다운 인생의 길을 이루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이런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인정과 칭찬보다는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을 받아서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라는 이런 칭함을, 이런 칭찬을 받기를 정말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런 복된 인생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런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원동력으로 삼는 그 의인의 길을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어떤 세상의 풍조와 또 어떠한 어려움들, 이것에 흔들리는 바람에 나는 겨와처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열매 맺는 삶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능력을 계속해서 경험하고 공급받음으로 말미암아 열매 맺는 그런 신앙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쉽지 않은 인생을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그 말씀으로 인한 의인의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른 광야와 같은 인생 속에서도 끝까지 그 생명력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살아갈 때에 말씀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복된 또 형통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 복으로 말미암아 악인을 따르지도 않고 죄인의 길 따르지도 않고 그 악인의 죄인의 자리에 앉지도 않고 그 악인의 자리에 앉지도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감사를 드리고, 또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 있는 자로서 의인으로서의 삶을 오늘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을 힘들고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이리저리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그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게 하시며 또 날마다 주님 주시는 그 날라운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 세상에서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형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말씀 믿고 의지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말씀들 깨닫게 하시고 또 말씀을 주야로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하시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복이 있는 자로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기도하시고요. 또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과실을 맺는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내일 있을 선교 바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있을 우리 목회계획 수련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코로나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